다니엘 1499 후엠아이 2024년 1월 10일. 요즘 새로 시작한 일에서 어르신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각자 어르신들은 자신의 삶에 따라 정도에 따라서 풍부한 삶을 사시는 어르신도 계시고 자녀들이 힘들고 어려워서 자신도 힘들고 어려운 그런 어르신들도 계십니다. 각자 차이가 많이 납니다. 젊었을 때는 별로 차이가 나지 않았지만 연세가 드시니 참 그 정도 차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르신은 자신이 자녀들에게 도움을 받지 못하고 자신도 가진 것이 없기에 무엇이든지 어렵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을 들을 때 저는 정신이 번쩍 났습니다. 젊었을 때 힘써 일하지 않고 부지런히 손을 놀리고 아끼고 저축하지 않으면 노년의 삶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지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남에게 손을 벌리게 되고 이렇게 남에게 없다고 도와달라고 하는 경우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열심히 일을 하기 위해서는 또한 건강해야 합니다. 건강은 내가 열심히 부지런히 건강도 지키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입니다. 주님 말씀 따라 순종하며 부지런히 진실하고 성실하게 살아서 건강한 삶으로 남은 노년이 되기 전에 열심히 부지런히 일하고 도네이션도 해야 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또한 귀한 걸 깨닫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